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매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아멘. 하늘에 전쟁이 있었죠. 결국 사탄과 그의 어, 그를 추종하는 귀신떼들은 결국 패하고 땅으로 내어 쫓기게 됩니다. 이 땅에 내려온 사탄은 자기 세상인지라 자기 세상에서 편히 지내면 되는데 이 땅에서도 또 전쟁을 일으킵니다. 자기에게 속했으니까 이 전쟁은 자기 마음대로 휘저을 수가 있다고 믿었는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데 진정 정작 소원하는 것은 이루질 못합니다. 정작 바라는 것은 자기 손에 넣지를 못합니다. 죽이고 싶은 여자는 죽이지 못하고 그리고 여자의 남은 자손과 한판 대결을 벌이려고 할 때에 그가 서 있는 장소는 해변과 해변가에 있는 모래 위다. 그렇게 한번 우리가 보게 된다면은 얼마나 불안한 싸움을 지금 전개하고 있는가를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것이 피조물로서의 사탄의 한계예요. 아무리 최강으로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피조물은 피조물입니다. 전지전능은 피조물이 취할 수가 없는 거죠. 창조자이신 하나님에게만 소속되어 있는 것이 전지전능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이 전쟁의 삼 단계를 한번 보고자 합니다. 이 싸움이 일 차전과 이 차전과 삼 차전이 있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를 통해서 어떻게 사탄이 하나님에게 속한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러나 번번이 실패하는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과 또 미래를 조명해 보기를 원합니다. 일 차전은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요, 사탄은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싫어하죠. 하나님의 사람들을 싫어하는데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은 혹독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아마 이스라엘의 역사를 두고 핍박의 역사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닐 거예요. 우리, 우리 한민족도 나름대로는 참 고난의 역사라고 말하지만 이스라엘에 비하면은 사실 그렇게 별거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다면요, 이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게 임하는 그 핍박이 오늘까지 지속적으로 있다, 오늘날까지 지속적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이후로 이스라엘은 종지부를 찍었다고 하는 것을 부정하는 것이라 이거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만일 교회가 백 퍼센트 이스라엘을 대신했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사탄이 이스라엘을 핍박할 이유도 없고 또 이스라엘이 오늘과 같이 존재할 필요조차 없다는 거죠. 자, 이스라엘의 핍박의 역사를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은요, 태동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약속하신 것이 뭡니까? 대단한 약속을 하셨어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이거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은 백 세나 되어서야 겨우 아들을 하나 얻었습니다. 이삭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지나서야 해도 해도 안 나오니까 간절히 기도한 결과 쌍둥이 하나 달랑 낳고 끝났습니다. 야곱은요, 나이가 팔십이 되도록 변변하게 장가 한번 제대로 못 간 사람이었습니다. 아마 첫 애를 낳을 때가 대강 그저 팔십오 세에서 그 정도 아니었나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후에 첫 아이를 낳고 난 다음에 약 한 백오십 년이 지나서야 이른바 말하면은 야곱에게 첫 아들이 생겨난 거예요. 말이 백오십 년이죠? 깁니다. 그런데 하늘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참 눈으로 보기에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연후에 야곱이 식솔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들어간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노예 생활로 거의 보내고 맙니다. 사사시대 때에 삼백오십 년간의 기간 어땠습니까? 고난과 고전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의 한 팔십 년간의 세월을 빼고 칠십 년입니까? 빼고 나머지 왕정시대는 이른바 말하면 엎치락뒤치락하는 별로 그렇게 썩 바람직할 만한 그러한 세월들은 아니었습니다. 급기야는 북왕국은 앗수르에 의해서 남왕국은 바벨론에 의해 가지고 처참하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과 오백팔십육 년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나시기 한 오륙백 년 동안에는 변변하게 나라 하나 제대로 없이 이 나라 저 나라의 열강 밑에 숨죽이고 연명하는 그러한 상태로 그렇게 낮추어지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더하면 더하지 덜하진 않았어요. 그 예를 몇 가지를 든다면 이렇습니다. 디도 장군에 의해 가지고 주후 칠십 년에 예루살렘은 초토화되고 말았습니다. 역사가에 의하면 한 백만 명이 그때 그 당시 때 한 백여만 명 정도가 죽임을 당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좀 그 기록하는 사람이 약간 좀 뻥을 좀 치는 사람이라서 백만 명이라 전체를 믿기는 뭐하지만 어쨌든 그러한 기록이 있을 정도로 많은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십자군 전쟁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십자군 전쟁은 이른바 크리스찬들과 모슬렘 간의 싸움이죠. 성지를 탈환한다라고 하는 거룩한 목적을 가지고 출범했지만 이 십자군들이 가는 곳곳마다 유럽 전역의 사람들을 모집해서 이제 팔레스타인 땅을 갈 때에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을 잡아 죽인 것은 아마 대부분이 모를 겁니다. 특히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유대인들을 대부분 잡아다가 회당 안에 집어넣고 불살라 버렸어요. 그러한 기록은 별로 없죠.
그 남은 유대인들은 잡아다가 다 노예로 팔아버리기도 했습니다. 영국은 천이백구 년, 아, 천이백구십 년에 모든 유대인들을 국, 나라에서 쫓아내는 그러한 첫 유럽 국가가 되었습니다. 올리버 크롬웰 장군에 의해 가지고 다시 되돌아오게 하기까지에는 이른바 삼백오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십육 년이 지난 다음에 프랑스는, 또 스페인은 천사백구십이 년에 유대인들을 축출해냈습니다. 이 천사백구십이 년은 재미있는 해예요. 아다시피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해입니다. 콜럼버스는 아버지는 스페인 사람이지만은 어머니는 유대인 여자입니다. 이렇듯 유대인들은 유럽에서조차도 엄청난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죠. 중세시대 때 흔했던 전염병들은 전염병이 돌기만 하면 유대인들 때문이라고 그렇게 화살을 돌리고서는 많은 핍박을 했습니다. 특히 십사 세기에 전 유럽의 삼분지 일, 혹자는 말하기를 이분지 일, 절반이라고 말하는데 아무튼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다 죽어버린 흑사병, 페스트라 그러죠? 흑사병의 원인이 유대인들 때문이다 라고 해서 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했다고도 합니다. 십구 세기 말에 제정 러시아 때 그때 황제였던 자 알렉산더 이 세의 암살이 암살당했는데 그 암살이 유대인이 죽였다, 그러한 또 소문을 퍼뜨려 가지고 많은 학대를 핍박을 하게 됐는데 그로부터 수십 년간 핍박을 하다가 드디어 스탈린 때 가가지고는 삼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물론 뭐 스탈린은 워낙에 숙청의 대명사니까 그 그를 통해 가지고 수천만 명이 죽었어요. 수천만 명의 삼백만 정도는 뭐 십일조밖에 안 된다라고 말하지만 굉장히 많은 숫자가 죽임을 당했고요. 거의 동시대 때에 있었던 독일의 나치스, 히틀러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죽였습니다. 그 당시에 육백만 명이라고 하면 전 유럽의 유대인들의 절반을 넘어가는 그러한 수치입니다. 홀로코스트 우리가 보통 알고 있죠. 유럽에서 유대인들을 모아가지고 한 곳에 이렇게 둔 적이 여러 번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모여서 집단적으로 거주하는 장소를 두고 그 당시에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ghetto라고 불렀습니다. Ghetto area라고 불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ghetto area는 지금 우리는 지금 굉장히 그 빈민 내지는 우범 내지는 안 좋은 그런 데를 두고 게로 그러지 않습니까? 유럽에서 유대인들을 유대인들 재산을 몽땅 이렇게 빼앗고 압수하고 그냥 몰아붙인, 죽을래면 죽어라 하는 장소에 그 이름들을 두고서 게로라. 그래서 지금도 그 게로를 치면은요, 유대인 집단지, 유대인 거주지라고 해석이, 사전에 그렇게 해석이 나옵니다. 그럴 정도로 유대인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특히 이저 천구백삼십, 사십, 오십 년대 때 그렇게 유대인들이 나치스에 의해서 또 이 저, 저, 저 스탈린에 의해 가지고 죽임을 당했으면요, 지리멸렬할 법도 하지 않겠습니까? 재밌는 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를 세웠다는 겁니다. 뭐 누구의 도움을 받았든 간에 그 나라를 세웠고 오늘날의 이스라엘로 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건재하고 살아남아 있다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들은 세상, 세, 세계 여러 각지에서 다방면에서 우수한 그런 업적을 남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제가 지금 이렇게 정확한 수치를 지금 뽑아내지는 못했는데, 아니 써놓지 않아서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은 역대로 노벨상을 받은 사람 중에 약 사십 퍼센트가 유대인들이래요. 한국에서는 유대, 노벨상 받은 사람이 몇 사람 됩니까? 그것도 어거지로, 어? 돈, 어거지로 받은 분은 계시지만 이렇게 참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숫자도 적은데 그렇게 많은 퍼센테이지로 노벨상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유대인들은요, 더 이상 이러한 홀로코스트 같은 그러한 핍박과 환난이 없기를 간절히 소원하죠. 그렇지만 요한계시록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전무후무한, 이전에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대핍박이 유대인들에게 임할 것을 경고해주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피난처를 만들어가지고 그리로 피신시키겠습니까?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준비하신 곳이 있습니다. 그곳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피신시키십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여자는 이스라엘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그 아들은 예수님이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을 피신시킨 다음에 양육을 하십니다. 어느 만큼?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삼 년 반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그리고 보호해 주십니다. 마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광야로 피신시킨 다음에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먹여주시고 한 그러한 과거가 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을 두고요, 모세는 이렇게 회고를 해요. 이 신명기 삼십이 장에 보게 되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광야의 생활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여기 십일 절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라고 이런 말씀을 던져줍니다. 큰 독수리 날개로 여기 여자를 안고 피신시키는 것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여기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요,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 여기 여자 이스라엘은 모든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여기서 표현하는 겁니다. 아마도 그 외에 유대인의 대부분들은 적그리스도의 핍박에 의해 가지고 죽임을 당할 겁니다. 스가랴서에 보게 되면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 십삼 장, 스가랴 십삼 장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 제가 이제 요, 이렇게 발, 요, 이렇게 요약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분의 이가 살해될 것을 예언하는데, 칼아 깨어서 내 목자를 치라. 이른바 말하는 예수님의 죽음을 말하는 거겠죠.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 중에 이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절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라고 하는 것이 스가랴 삼 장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유대인들은 죽임을 당한다는 거죠. 삼분의 일이 남는 것인데 은같이 금같이 연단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들을 연단하기 위해서 피난처를 허락하지 않았다면 아마 다 죽음을 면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게 되면 거기서 이 차전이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기 이 사탄이 하나님께서 피신시켜준, 이스라엘을 피신시켜준 그 피난처를 몰라서 찾아 헤매는 것은 아니에요. 알아요. 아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수없이 많은 군대들을 동원해가지고 군대의 힘을 빌어가지고 이들을 멸절시키려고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요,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라고 말합니다. 이른바 편한 말로 백만 대군을 소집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그냥 초토화시켜 버리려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백만 대군 제가 말한 거는 백만 명을 말하는 건 아니고 그 수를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군대라는 것, 군인을 말하는 거겠죠. 우리 한국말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뭐, 뭐 적군이 물밀듯 밀려온다, 몰려온다. 물밀듯이 뭐겠습니까? 어? 물이 넘치듯이 여기 본문에 말하는 것처럼 어? 이, 이 물을 강같이 토하여 하는 그러한 표현과 같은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 표현이 본문이에요. 여러분, 애굽을 빠져나오는 이스라엘을 뒤쫓아오는 그런 애굽 군대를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저, 이 출애굽기서에 보게 되면요, 이런 표현을 해요. 바로가 애굽의 모든 병거, 특별 병거를 포함해서 모든 병거를 동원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뒤쫓아옵니다. 얼마나 기세등등하고 위풍당당했는가 하면은 이스라엘이 열 가지 재앙을 목도하고 호탕탕 어? 그 튀어나오고 탈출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달려오는 이 병거들을, 이, 이 애굽 군대들을 보면서는 사시나무 떨듯 떨은 것을 우리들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기세로 피난처를 향해서 물밀듯 몰려오는 이 사탄의 군대들, 백만 대군들입니다. 그렇지만은 기상천외한 사건이 벌어져요. 이른바 천재지변이 일어납니다. 천재지변은 누가 일으킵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시죠. 십육 절에 기록됩니다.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삼키니. 땅이 입을 벌려가 무슨 의미겠습니까? 그 강물을 삼켰다. 이 강물을 우리가 백만 대군으로 요량한다면은 이 땅은 뭐겠습니까? 입을 벌렸다. 이른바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땅이 갈라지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광야에서 모세의 리더십을 대적하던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식구들이 어떻게 죽음을 당함, 죽, 죽임을 당합니까? 땅이 갈라져서 이들이 산채로 그 밑으로 내려가게 되고 다시 땅은 합쳐지지 않습니까? 옛적에 보았던 그 저 어, The Lord of the Ring, 그, 그, 금, 금, 금반, 한국말로는 어떻게 됐죠? The, The Lord of the Ring? 반지의 제왕. 거기 맨 막, 마지막 편 보게 되면요, 그 허연 털 입은 아저씨, 아이 다 잊어먹었네. 어쨌든 그, 그 성을 막 공략하는 그 저 그 올크들 <laughs> 딱 땅이 갈라 땅이 쫙 갈라지면서 다 글로 이렇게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한 모습을 여러분이 한번 성, 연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백만 대군이 완전히 땅이 갈라져서 다 그 밑으로 산채로 떨어져 내려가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들이 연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이요, 이러한 멋진 예언을 에스겔서 삼십팔 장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가 군데군데 읽겠습니다. 삼십팔 장에 보게 되면요, 어, 인자야 너는 또 예언하여 곡에게 이르기를 내 고토 극한 북방에서 많은 백성 곧 다 말을 탄 큰 떼와 능한 군대가 함께 오되 구름이 땅에 덮임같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치러 오리라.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는 구름이 땅에 덮임같이, 홍수가 임함같이 다 비슷한 표현 아니겠습니까? 내, 내가 너를 이끌어다가, 곡을 이끄는 거죠. 극한 북방에 있는 그런 연합대군입니다. 예? 거기에 그 왕이 곡입니다. 이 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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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이끌어다 내 땅을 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말미암아 이방 사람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어 그들로 다 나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면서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합니다. 내가 투기와 맹렬한 노로 말하였거니와 그 날에, 즉 이들이 구름같이 강물같이 몰려오는 때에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큰 지진을 일으켜가지고 이들을 몽땅 삼켜버리게 한다는 거죠. 그런 표현을 여기서 삼십팔 장에서 쭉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적그리, 적그리스도는 다, 다음에 이야기해야 되고, 용은 여기서 완전히 참패하고 맙니다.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패배하고 마는데, 그런데 여기서 끝나질 않더라고요. 이 작자는 또 눈을 돌려가지고 여자의 남은 자손에게 어떻게 해보려고 단단히 마음을 먹습니다. 이게 삼 차전입니다. 비록 피난처 공격에는 실패했지만은 땅에 속해 있는, 땅 안에 아직도 피난처에는 들어가지 아니한 그런 남은 자손들을 향해서 이제는 공격의 화살을 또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십칠 절에 보게 되면요, 초반 부분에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표현합니다. 이 여자의 남은 자손들은 누구입니까? 어, 우선적으로 이스라엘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유대인들도 포함되어 있겠지만 국가적 차원에서 이스라엘은 아닌 것 같고, 이들은 여기에서 곧 환란 성도를 의미한다 볼 수 있겠죠. 교회도 아닙니다. 이때 이미 교회는 올라가 있고 휴거되어 있고 가짜 교회만이 있을 때이고, 이때쯤이면은 이미 제가 지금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을 연결시키면은 이미 교회는 적그리스도에 의해 가지고 박살나 있을 때입니다. 즉 남아있는 환란 성도들, 이 환란 성도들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지난번 십일 장에 보았던 두 하나님 앞에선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일컬어지는 두 증인, 두 증인과 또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 전도 특공대들의 전도로 말미암아 늦게나마 환란 시대에 때라도 예수를 믿게 된 그러한 성도들, 다시 말해 환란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라고 여기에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이스라엘은 제사장 국가가 되어가지고 이른바 지상 낙원의 가장 높은 위치에서 하나님의 은총을 한 몸에 입으면서 천년을 살게 됩니다. 모든 환난과 핍박을 견뎠어요. 어느 민족도 이스라엘 민족같이 견딜 수는 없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예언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이때에 성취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십니다. 절대로 그 약속을 변개하시지 않습니다. 그 약속은 유효기간이 없어요. 영원한 약속입니다. 한 번 하신 말씀, 한 번 약속하신 것 꼭 이루십니다. 성경을 끝맺음하는 본서의 맨 마지막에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I will come quickly. 뭐 간단한 말씀이지만 이것은 약속이에요. 언약이에요. 그러면 진정 속히 오십니다. 우리의 반응은 그럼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요한계시록을 쓴 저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Come Lord Jesus. 우리도 그러한 고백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오실 때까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수많은 말씀 중에 마지막 떠나가시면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것이 있는데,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것은 우리가 주님이 오실 때까지 해야 될 가장 큰 사명이 아닌가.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 음식을 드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나를 기념하라. In remembrance of me. 주님을 항상 우리 마음속에 기억하며 그 주님을 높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즉 내면적으로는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의 그 은혜에 항상 빠져있고, 나아가게 되면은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명에 충만한 우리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꼭 오시고야 말 주님 앞에서 우리가 할 말은 무엇일까요? 주님, 주님이 명령하신 것 수행하려고 애를 썼고 오실 때까지 전했습니다. 만날 때까지 주님을 사모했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주님의 칭찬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